안녕하세요. 어, 저는 주일마다 성가대 반주를 하거든요. 교회에서. 어, 저희 성가대 부원들은 거의 청년부들이에요. 그래서 젊고 파릇파릇하고 목소리들도 참 좋은데요. 어, 지난 주일에 이제 성가대 연습을 했어요. 여느 때와 다름없이 찬송가를 가지고 연습을 하는데요. 그 찬송가는 노래 이제 끝, 노래를 끝나고 보면은 아멘으로 끝나죠. 그거를 아멘 종지라고 해요. 그 아멘 종지를 연습을 하는데, 아, 그, 그 아멘이요. 제가 이제까지 들었던 어떤 아멘보다도 너무 완벽하게 화음이 딱 맞은 거예요. 연습을 하는데. 그래서 정말 그 소리의 어우러짐과 정말 그 화음이 완벽하게 균형을 이루면서 너무너무 따뜻하고 모든 것들을 아우르는 그런 풍성하고 완전한 그런 감동. 제가 정말 감동을 받았습니다. 정말 이렇게 각 성부들이 각 파트별로 어, 조화롭게 화음을 조율하고 이루어가는 과정 자체가 정말 하나의 예술 작품 같은데요. 저는 참 이렇게 조화롭게 화음을 이루어가고 조율해가는 과정이, 이 과정 자체가 엄마가 가정에서 하는 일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엄마는 한 가정의 지휘자죠. 남편분들이 아무리 기분 나빠도 할 수 없어요. 엄마는 한 가정의 지휘자예요. 남편의 필요도 보죠. 아이들이 뭐가 필요한지도 보죠. 가정 내에서 어떠한 그런 불협이 일어나고 있는지, 아이들이, 아이들의 컨디션이 어디가 안 좋은지, 또 마음에 어디가 속상한지, 또 남편의, 남편의 사업은 또 어떤, 어디에도 문제가 있는 건지, 참 다양하게 이렇게 계속적, 계속 살피면서 뭐 가정에 문제가 생기면은 얼른 또 가가지고 복구해서 또 제, 또 제대로 가동될 수 있도록 끊임없이 관찰하고 또 조율해 나가는 그런 과정들을 우리 엄마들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 과정들이 참 쉽지만은 않죠. 어, 성가대에서도요, 그 목소리에 따라서 여성들, 남성들, 소프라노, 알토, 테너, 베이스 목소리에 따라서 이렇게 성부가 나뉘는 것처럼 그 지휘자, 지휘자가 그렇게 성부를, 어, 목소리에 따라서 이렇게 성부를 나누는 것처럼 엄마도 그 아이, 아이를, 내 아이를 보는데 내 아이의 재능은 어디에 있는지, 국어에 있는지, 수학에 있는지, 영어에 있는지. 아, 국어, 영어, 수학 다 잘했으면 좋겠다고요? 그건 엄마들 욕심입니다. 어, 제 아는 지인 중에 음, 어, 이제 그 자녀가 초등학교 사 학년 여자아이인데요. 그 여자아이가 삼 학년 때까지 수학을 삼십 점을 맞아 오더래요. 학교에서 시험을 보면요. 그러면 이제 엄마들 입장에서는 속상하죠. 왜 수학을 삼십 점 맞냐 이러면서 뭐 문제풀이도 밤 늦게까지 같이 하고 이렇게 하면서 점수를 그 삼십 점 맞는 거를 좀 만회해 보려고 그렇게 아이를 좀 들들 볶으면서 같이 노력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그 아이가 사 학년이 되면서, 어, 그 아이를 이렇게 보니까 아, 그 아이가 국어에 그렇게 재능이 있더라는 거예요. 글짓기를 하는데 기가 막히게 글을 잘 쓰더래요. 그리고 그 아이는 또 요리에 또 관심이 많아서 요리하는 걸 되게 좋아한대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장래 꿈이 요리사라고 하는데, 뭐 그래서 주말마다 이제 시간이, 그러니까 식사 시간대마다 뭐 라면을 끓여보게 한다든지 또 계란 스크램블을 직접 해보게 한다든지 하면서 여러 가지 그러니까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를 이렇게 일상생활 안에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탐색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회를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정말 내 아이가 정말 어디에 관심이 있고 어떤 재능이 있는지를 살펴보려면 객관적인 그런 시각이 필요하죠. 그러려면 엄마들 마음의 여유가 있어야 됩니다. 여유. 정말 말이 좋아 여유지. 하루 종일 아이들하고 이렇게 투닥투닥 거리면은 그 마음의 여유가 이렇게 생각하는 대로 이렇게 생기진 않죠. 그래서 제가 재차 말씀을 드리지만 이 엄마들의 이 그 마음의 여유를 정말 갖기 위해서는 정말 신앙적인 힘, 신앙적인 에너지가 정말 필요하다고 정말 강추드리는 거예요. 왜냐, 인생은 마라톤이기 때문에 단거리 달리기가 아니잖아요. 우리 아이들도, 우리 아이들, 아이들의 인생도 또한 단거리로 끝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공부도 최소한 아이가 공부, 독립하기까지 이십 년이라는 시간을 엄마가 서포트를 해줘야 되는데 그게 어떻게 단거리일 수가 있겠냐고요. 그래서 정말 이런 신앙적인 힘과 신앙적인 에너지가 잘 이렇게 축적이 되어야 정말 객관적인 시각으로 내 아이를 남의 아이를 보는 것처럼 관찰할 수 있는 힘과 여력이 생기더라라는 겁니다. 그리고 사춘기 아이를 둔 부모라면요, 뭐 내 아이가 정말 국어에 관심이 있다, 또는 뭐 내 아이가 수학에 뭐 블럭 같은 거에 너무너무 이렇게 공감각적인 그런 능력이 좀 탁월하다, 이런 재능을 발견하면 그것을 정말 진로에 적용, 질, 그러니까 진로의 직업 세계하고도 연결을 시켜서 그 바운더리를 엄마들이 좀 미리 가서 공부를 해서 제시해 줄 수 있어야 되겠죠. 그러려면 또 공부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아, 공부 피할 수가 없죠.
네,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지식적으로 필요한 이 지식적인 부분도 갖춰 나가야 되겠고, 이 지식을 잘 유지하고 실행할 수 있는 그런 내적인 힘도 같이 갖추어져 간다면 정말 요즘은 다양한 직종의 세계라고 하잖아요. 엄마도 하나의 직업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엄마가 직업이라면, 어, 엄마가 직업이라면 정말 프로 의식을 가지고 공부하고 정말 그런 신앙적인 에너지로 탄탄하게 내시, 내적인 힘도 길러 나간다면 정말 유능한 엄마가 될 수 있습니다. 정말 유능한 지휘자로 내 아이를 훌륭한 방향으로 정말 조화롭게 잘 이끌어 나갈 수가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우리 엄마 여러분, 오늘도 정말 유능한 엄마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시고 힘내시기 바랍니다. 화이팅!